할렐루야! 평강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주의 뜻을 구하며 주의 나라를 향해 나아갈 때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하나님의 선하심으로 우리를 충만하게 채워주실 것입니다. 함께 믿음으로 걸어가며 기도하며 간구하며 오늘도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기대하며 나아가는 이 아침 되길 원합니다. 10월 4일 월요일 아침 예배 성삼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며 이 아침을 시작하기 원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29장 1절부터 12절까지입니다. 에스겔 29장 1절부터 12절까지입니다. 열째 해 열째 달 열두째 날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애굽의 바로 왕과 온 애굽으로 얼굴을 향하여 예언하라. 너는 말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애굽의 바로 왕이여, 내가 너를 대적하노라. 너는 자기의 강들 가운데 누운 큰 악어라. 스스로 이르기를 나의 이 강은 내 것이라. 내가 나를 위하여 만들었다 하도다. 내가 갈고리로 네 아가미를 꿰고 너의 강의 고기가 네 비늘에 붙게 하고 네 비늘에 붙은 강의 모든 고기와 함께 너를 너의 강들 가운데서 끌어내고 너와 너의 강이 모든 고기를 들에 던지리니 네가 지면에 떨어지고 다시는 거두거나 모으지 못할 것은 내가 너를 들짐승과 공중의 새의 먹이로 주었음이라. 애굽의 모든 주민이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애굽은 본래 이스라엘 족속에게 갈대 지팡이라.
그들이 너를 손으로 잡은즉 네가 부러져서 그들의 모든 어깨를 찢었고 그들이 너를 의지한즉 네가 부러져서 그들의 모든 허리가 흔들리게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칼이 네게 임하게 하여 네게서 사람과 짐승을 끊은즉 애굽 땅이 사막과 황무지가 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네가 스스로 이르기를 이 강은 내 것이라 내가 만들었다 하도다. 그러므로 내가 너와 네 강들을 쳐서 애굽 땅 믹돌에서부터 수에네 곧 구스 지경까지 황폐한 황무지 곧 사막이 되게 하리니 그 가운데로 사람의 발도 지나가지 아니하며 짐승의 발도 지나가지 아니하고 거주하는 사람이 없이 40년이 지날지라. 내가 애굽 땅을 황폐한 나라들 같이 황폐하게 하며 애굽 성읍도 사망이 된 나라들의 성읍같이 40년 동안 황폐하게 하고 애굽 사람들은 각국 가운데로 흩으며 여러 민족 가운데로 해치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에스겔 29장부터 32장까지는 남유다 주변 나라들에 대한 심판의 예언을 다루고 있는 25장부터 32장 중 마지막 일곱 번째로 유다가 하나님 대신 믿고 의지하였던 애굽에 대한 심판의 예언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런 애굽에 대한 심판 예언은 모두 6차례에 걸쳐 주어졌는데 이들 예언들은 연대기적 순서를 따르지 않고 저자의 의도에 따라 재배열되었습니다. 본 단락은 이러한 애굽에 대한 심판 예언의 기사의 모음으로 시작 부분에 해당하는데 한 악어와 한 갈대 지팡이의 두 비유를 통한 애굽 심판 예언을 보도하고 있어요. 조금 더 절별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1절과 2절은 예언이 주어진 시점을 분명하게 말하고 있는데 예언의 대상인 애굽 왕과 온 애굽을 향한 예언 선포 명령이 기록되어 있어요. 본문에 따르면 예언은 두로와 시돈에 대한 예언이 주어지기 약 6개월 전인 BC 587년 10월 12일에 주어졌다라고 오늘 선포합니다. 1절부터 5절까지를 좀 살펴보면 애굽은 나일강을 자신이 만들었다고 하면서 그것에 눈 큰 악어와 같았습니다. 하나님이 나일강을 만드셨음을 인정하지 않고 자기 소유로 여긴 것입니다. 이에 하나님은 악어와 그의 비늘에 붙은 모든 고기를 들에 던지시고 들짐승과 새의 먹이로 삼겠다라고 하십니다. 애굽 왕은 백성에게 자기 자신을 살아있는 신으로 숭배하게 할 만큼 극도의 교만함을 보입니다.
큰 번영을 누리던 그는 그 교만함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한순간에 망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내가 하나님의 피조물임을 늘 기억하고 창조주이신 주님을 경배하며 바라봐야 합니다. 나의 생명뿐 아니라 시간과 물질, 건강 등 모든 것의 주인이 바로 하나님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6절부터 7절까지는 유다는 예레미야 선지자의 경고에도 애굽을 의지하며 반바벨론 정책을 취했습니다. 시드기야 왕은 바벨론이 예루살렘을 포위할 때도 항복하지 않고 저항하다가 죽임을 당했는데 이는 그가 애굽을 의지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과 애굽은 여러 번 동맹을 맺었지만 애굽은 이스라엘이 고난을 겪을 때마다 도와주지 않고 그로 인해 이스라엘은 큰 상처를 입었습니다. 그럼에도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갈대 지방에 불과한 애굽을 의지하는 죄악을 저질렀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를 의지하면 할수록 손이 부러지고 어깨가 찢기는 고통을 겪게 된 것입니다. 기억합시다. 내가 의지해야 할 대상은 나의 반석이자 방패이신 여호와 한 분뿐이라는 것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8절부터 12절까지는 하나님이 애굽의 최북단 믹돌에서부터 최남단 수에르까지 전 지역이 사막이 될 만큼 황폐하게 만들겠다라고 선언하십니다. 그로 인해 애굽인들은 다른 나라로 흩어지게 될 것입니다. 이는 바로 왕이 나일강을 자기 스스로 만들었다면서 자신의 소유를 여기고 자랑할 정도로 교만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애굽을 심판하시고 바로 왕의 교만을 꺾으심으로 그 또한 하나님의 피조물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십니다. 바로가 자랑하던 것을 황폐케 하심으로 애굽의 심판과 회복을 오직 하나님 손에 달려있음을 보여주는 것이에요. 교만한 자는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을 받습니다. 교만에는 패망이 따르고 거만한 마음은 몰락으로 향하는 지름길입니다. 이것은 잠언서 16장 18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세상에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을 대신하여 의지하도록 유혹하는 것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것은 애굽과 같은 강대한 나라일 수도 있고 재물이나 권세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대신하여 의지하는 것은 모두 갈대 지팡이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것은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백성에게 아무런 도움도 주지 못할 뿐만 아니라 도리어 하나님과의 분리를 경험할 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도는, 교회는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모든 유혹 속에서 말씀을 붙잡고 성령 안에서 걸어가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은 너무 분명하게 선포합니다. 하나님 대신 세상에 소망을 둔다면 그 결과는 절망과 멸망뿐이라는 것이에요. 이스라엘 주변 열방 7개 국가에 대한 심판의 예언 중 오늘 마지막 애굽에 대한 심판인데요. 이런 애굽에 대한 심판은 무려 4장에 걸쳐 아주 길게 주어지고 있습니다. 이 예언은 한 번에 주어진 것이 아니라 6차례에 걸쳐 주어지는데 그중 오늘 본문인 1절부터 12절까지는 애굽에 대한 예언 중 가장 먼저 선포된 예언입니다. 그 내용은 애굽의 파멸과 애굽 땅의 황폐 및 애굽인들이 열방으로 흩어지게 될 거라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애굽에 대한 본문의 예언이 예루살렘 함락 6개월 전에 주어졌다는 것은 과연 어떤 의미를 지니고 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 대신 다른 강대국을 의지하는 선민의 어리석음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레미야서를 보면요, 유다는 애굽을 의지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애굽을 의지합니다. 유다는 하나님의 백성의 나라로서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을 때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지만 그들은 그것을 저버리고 애굽을 의지한 것입니다. 그런데 유다는 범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징계 일환으로 바벨론의 지배를 받게 되자 바벨론의 지배에서 벗어나기 위해 애굽을 의지하고 또 의지한 것입니다. 유다는 하나님의 징계를 받으면서 거기에 순응하는 것이 옳았습니다. 그런데 유다는 하나님의 징계를 자기들의 방법으로 피해보고자 한 것입니다. 그 방편으로 애굽을 의지한 거죠. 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의 바벨론 군대를 의해 포위된 상황에서 애굽에 대한 심판 예언을 주심으로 당신께 불순종하고 불의한 애굽을 의지하는 유다의 어리석음을 가르치시고자 하신 것입니다. 이러한 본문은 불의한 세상에 소망을 두는 자는 결국 무엇인지를 잘 보여줍니다. 하나님이 아닌 불의의 소망을 두는 자의 마지막은 절망과 멸망뿐입니다. 불의한 애굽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야 하였던 것처럼 불의한 이 세상 역시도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입니다. 그러므로 불의한 세상에 소망을 두는 자는 결국 절망과 멸망뿐이라는 것이죠. 사실 어렵고 힘든 삶의 여정 속에서 삶을 지탱하는 힘은 소망입니다. 이러한 소망이 사라진 사람은 살아갈 의미를 상실하길 마련입니다. 그렇게 흔히 돈이나 권력의 소망을 두고 살아왔던 사람들이 그것을 잊게 되면 스스로 안타까운 선택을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세상에 소망을 두는 자는 절망과 멸망에 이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 이유는 세상은 언제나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멸망할 뿐이기 때문입니다. 우린 기억합시다. 특별하게 이 예언서를 바라보면서 또한 애굽에 대한 심판, 또한 열방에 대한 심판의 내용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마땅히 섬기고 믿고 의지할 분이 누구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고 또 생각하기 원합니다. 의지하고 나를 행복하게 하고 나의 만족을 누려 줄 것 같은 수많은 가지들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묵묵하게 우리 하나님을 바라봅시다. 하나님을 의지함이 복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애굽의 심판의 내용을 봅니다. 이스라엘이, 예루살렘이 하나님이 아닌 애굽을 의지하였을 때 어떠한 결과가 있는지를 오늘 분명하게 봅니다. 이 열방이 하나님의 손에 있고 모든 개개인의 삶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창조주를 기억하고 창조주를 바라보며 주님을 의지하는 것이 가장 복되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기 원합니다. 당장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세상을 의지하지 않고 엎드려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오니 오늘도 주님을 바라보며 긍휼히 여겨달라고 간구하는 모든 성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인쳐주시고 붙들어주시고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산소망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충만 역사하심이 주님만 의지하고 주님만 바라보겠다고 결단하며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모든 할렐루야 공동체와 예배하는 모든 공동체의 삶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